오십 대 중반 여자래요. 여잔데 에, 몸이 아프고 원래 유달신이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그 이유가 뭐냐고 묻는데 혹시 신의 영역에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물어보는 거죠. 그런데 이거는 신의 영역이 아니고 사주를 어떻게 해요? 예, 자연으로 가면 알아요. 자연. 자연으로 풀어보면 답이 나오는데 칠월 달입니다. 칠월 달 높은, 높은데, 높다. 그 높다니까 무슨 말이에요? 이게 산에, 그죠? 비탈진 산이죠. 산에 저녁답이죠. 오후, 늦은 오후에 열, 나무에 열매가 꽉 맺혀 있어요. 왜? 신유술, 신유술, 이렇게 열매가 꽉 맺혀 있으니까 지금 이야기를 한다면 이게 비탈진 곳에 있다는 것은 감나무 같은 거죠. 감나무 이런 종류가 꽉 맺혀 있어요. 이렇게 맺혀 있으면은, 자, 이 높은 곳에 나무에 이렇게 많은 열매가 맺혀 있으면은 이 나무로서는 참 고민이 되죠. 고민이 참 많이 됩니다. 거기다가 원래가 을사년이 왔어요. 을사년이 오니 또 이렇게 사유축 합금, 사신합수, 원진, 요 돈 되는 거는 원진이라서 정말 별 볼일 없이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곳에 또 다시 이렇게 연결되기 시작하고, 그죠? 요거는 연결다가 사신 합화형이니까 말았어요. 요걸 우리가 말하면은 칠월달 오후에 나무에 열매가 꽉 맺혀 있는데 전지를 하는데 전지를 하고 있어요. 이 전지를 하면서 제대로 된 것은 놔놓고 나머지 다 전지해내는데 이상하게 을사년이 되니까 제대로 된 것들이 원진이 돼서 전지한 거나 안 한 거나 다 썩어 나자빠지는 현상이 났죠. 그리고 다시 다른 또 다른 뭔가가 수정이 돼 가지고 이렇게 내질라 다른 뭔가가 수정이 된다는 이야기는 내 인생의 전환점이 왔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이분은 자기 인생의 전환점이 왔는데 거기다가 열매 때문에 힘든 데다가 또 여기 보니까 칙, 칙, 칙이죠. 이 칙덩굴. 덩굴이 또 이렇게 감고 올라옵니다. 원진이라는 것은 얘는 사하는 게 역마다는 것은 갚는다. 이렇게 갚는다. 얘는 가마서가 해서 이렇게 어찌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칭덩굴이 또 갚는다. 이게 이때 칭, 칭덩굴이 누구냐면 급지니까 나 아닌 다른 사람이죠. 다른 사람. 다른 사람은 다름 아닌 지인이죠. 을사년에 이 지인이 계속 나한테 사설원진이라 시비를 걸죠. 시비를 거니까 굉장히 짜증나잖아요. 거기다가 또 관했어.
관에 나를 관리하는 지인이죠, 이거는. 이거는 뭐 관의 지인이고, 이거는 자연인, 이 사회 속에 내가 알고 있는 지인이다. 이 또한 합파, 합수되었고, 내 이제 수생목에서 잘해주는 것 같지만은 또 파형을 했고, 어쨌든 또 잡아갖고 애를 먹이려고 한다, 이거죠. 이래서 이 사주가 원래는 정말 고통이, 고통이 고통이 아닌 죽을 맛입니다. 그러면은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내년에는 병오년이 옵니다. 병오년 올 때 내가 식신이 되어서 식신 상관인데 이게 이렇게 합을 해가지고 식신으로 가요. 그 식신으로 간다는 말은 상관, 내가 하던 짓을 다른 데서 옮겨서 한다, 이 말하고 같은 말 되죠. 그래서 아마 지금 하는 곳을 옮기거나 다른 것을 하거나 직장을 이동을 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봐야 됩니다. 그러니 이런 분들은 무슨 방법이 없습니까? 이러면은 여기를 봐야 돼요. 을사년에 을경합금을 했죠. 자, 을경합금을 했는데 여기가 누구 자리냐면 조상자리예요. 조상자리 을경합금했는데 이 조상줄에서 원래 들은 거 원진이다.
뭔지.
무엇이 여기서 이걸 바라보니까 관의 원진이다. 편관의 원진이다. 이렇게 해요. 관에 에고가 많고 돌아다니다가 사고가 자꾸 나고 죽을 맛이죠. 한마디로 그렇게 이 조상이 힘들기 때문에 야보고 해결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신이 아니고 무당이 아닌데 일반 평민으로서 조상이 내보고 이렇게 해결하라 하는데 그걸 모르니까 이 사람은 지금 많은 고통 또는 어려움이 상당히 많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래서 올 후반부나 내년에는 다른 걸로 바꿀 것 같아요.
네.
바꿔야지 살아가지. 원래 자기가 편안하게 지내고 싶으면은 여기에 여기 조상에 조상이 원래 뭘 좀 해달라 하니까 해주라. 안 그러면은 조상이 사화에 편관으로 가니까 힘든다네. 조상이 힘들게 내 너를 가만 안 놔두겠다 이 말이거든요. 이게 조상한테 대접 좀 하든가 아시는 무당이 있으면 가서 빌어돌라 하든가 뭘 하든 하시면 좋겠다. 뭐 초를 켠다 또는 부적으로 땡빵을 하겠다. 자, 그러면은 내 몸값이 초 한 자루에 삼천 원 합니다.
내 몸값 삼천밖에 안 된다면 촉 치면 되고요. 부적 한 달 한 장에 삼만 원에서 뭐 한 오만 원 합니다. 물론 비싼 거겠죠. 그리고 내 몸값이 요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런데 뭐 기도를 붙인다든가 뭐 행위를 한다 그러면은 그래도 뭐 한 삼백이나 뭐 오백쯤 하기는 한다. 그러면 그 내 몸값 이 정도로 투자해가지고 뭐 신에 빌어야지, 이런 거 갖고 신에 빈다 하면 신이 뭐라 그러겠습니까? 참, 갖고 노냐? 이렇게 이야기하죠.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은 원래는 신한테 공을 들여갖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